빠띠.
3x7
Hi. 안녕하세요.
20
저예요. 옆에서 친구가 구경하고 있는데 말은 하지 않을 것 같고.
벌써 8개월.
평상시보다 더 정상인 같네요.
전 원래 정상인이었어요.
타비 안녕.
뭐라는 거예요.
친구님, 타비가 야라를 안 하는데 혹시 뿅망치로 한 대만 때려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아, 저희 집에 이제 더 이상의 뿅망치는 없고요. 이사 오면서 잃어버렸거든요, 뿅망치.
그럼 딱밤 어떤데?
아, 딱밤 안 돼요요? 딱밤 싫고요? 내가 왜 맞아야 되느냐고. 맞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. 아, 왜? <laughs> 아, 아파.
16
분내 뭐냐고요? 대체 어디서 분내가 나는 건지 1도 모르겠고, 여러분들이 계속 분내 난다, 조신하다 이러는데 대체 어디서 분내가 <laughs> 나는 거고 대체 어디에 그런다는 건지 전 전혀 모르겠거든요?
2년
너만 모른다고요? 아니 그냥 님들 억분내가 맡고 싶은 거잖아요. 제가 언제 평소에 좀 더 와일드했어요.
26
전 원래 이랬어요. 성격 많이 죽었다고요?
10
제가 언제 성질을 부렸는데요, 님들한테. 너 나한테 그러면 나 진짜 심한 말 해버릴 수밖에 없어.
타비님, 저에게 버려주세요.
쓰지도 못할 거 왜 달고.
이가 뭐하냐?
<laughs> 미쳤네. 얘가 지금 카톡으로 사람들이 모르는 게 방송 끄면 더 이상한 걸 모른다는데?
평소에 부대에 개처 핍박했잖아.
방송 끄면 더 이상하대요. 아이 예뻐. 하.
친구 있어도 해줄 거지?
아이고, 익명의 후원자님 심한 치즈를.
타비님, 그냥 시원하게 봉인해제 하죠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길을 막아주겠니?
6.
아, 좀 꺼져봐.
혹시 친구분도 평상시 방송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익명의 후원자님이 심한 치즈 감사합니다.
옆에 친구 있다고 꼬나주세요.
고맙습니다.
말투 진짜로 조금 얌전해진 거 개초 웃김 크크크크크크.
야, 너 나가 이제? 꺼져. 너 이제 나가.